자, 여러분, 유닛 나인인데요. 파트 쓰리의 회사 생활에서는 어떤 것들이 나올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제안 요청 관련 문제가 나오면요, 어, 이 문제는 파트 쓰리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유형이니까 잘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될 거예요. 제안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제안하면 되겠어요? 일단 제안 관련된 단어들이 나와줘야겠죠? 그래서 suggest, recommend, 추천한다, 제안한다 마찬가지고요. 요거 말고도 알아두셔야 될 게 advise, 충고하다, require, 요구하다, ask, 요청하다, advise, 어, 똑같네요. 얘는 배제하고요. suggest도 마찬가지로 유의어로 잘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I recommend 어쩌고 저쩌고 다음에 you가 나오는데 원래 여기에 that이 있어야 되는데 that이 생략이 잘 되는 아이죠. 그래서 you 다음에 어떤 것을 제안하는지 끝까지 들어주셔야 되는데 제안하는 바를 알 수 있는 힌트는 recommend, advise, require, ask, suggest 라는 거. 그리고 제가 ask를 좀 따로 가지고 왔는데요. 이 ask는 원래 물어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근데 ask 다음에 about이 나오면 I will ask about blah blah blah. 나는 어떤 거에 대해서 물어보겠다 해서 음, 얘는 inquire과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문의하다 또는 물어보다. 자, 두 번째는 ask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ask 다음에 for 이라는 전치사 나오면요. 어떤 것에 대해서 요청하다, request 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똑같은 단어이긴 하지만 뒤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 달라지니까 요거는 좀 잘 외워두셔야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제안을 뭔가 할 때, 요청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단서가 나오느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대명사 you 포함 있죠? 어, 다 권유문의 단서로 등장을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음, 요청을 한다고 하면 you should 아니면 뒤에 조동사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. You may, you might, you could, you would 이런 식으로 뒤에 조동사가 나오고요. 그 뒤에 본동사가 나올 거 아니에요. 너는 이거 해야 돼 하면서 요청을, 권유를 하는 거니까 여기 동사가 완벽한 힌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why don't you? 여기도 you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너 뭐 하는 게 어때? How about, what about 이 뒤에는 뭐가 나온다? 뒤에는 어, to부정사가 아니라 동명사가 나오겠네요. 너 뭐 하는 게 어때? 뒤에 나오는 ing 붙은 이 동사에 여러분이 집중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뭔가 제안을 할 때 너 뭐뭐 해! 라고 강력하게 말하는 대신에 please라고 좀 착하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. Please, 뭐 어, line up first. 먼저 줄 좀 서주세요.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Please 다음에 나오는 동사 완벽한 힌트 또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안하는 거 있죠. 얘는 let's인데요. 뭐뭐 합시다. 권유문 뒤에 나오는 동사. 힌트가 다 어디에 나왔습니까, 여러분? You 포함 권유문에서 조동사 다음에 여기 나왔고요. Why don't you, how about, what about 뒤에 나오는 동사 ing 아니면 동사 원형. 세 번째, please 다음에 나오는 요 동사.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 동사에 여러분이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마지막으로 하나 차이점을 알려드리면요. Why don't you랑 why 똑같아요. Why don't I가 있어요, 여러분. 뭐가 달라요, 여러분? Why don't는 똑같은데 뒤에 대명사가 다르죠? Why don't you? 너 뭐뭐 하는 게 어때? 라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. 그쵸? Why don't I? 내가 하는 대상이 다르잖아요. 내가 뭐뭐 하는 게 어때? 내가 나한테 제안을 하진 않잖아요. 이거예요. 제의입니다. 내가 뭐뭐 해줄게. 제의하는 거 있죠? 이렇게 뉘앙스가 좀 다르니까 why don't you, why don't I 파트 일에서도 아, 파트 이에서도 마찬가지고요. 파트 삼에서도 나오면 이 대명사 가지고 뒤에 나오는 동사 따져가면서 이 사람이 제안을 하는 건지 제의를 하는 건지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. 많이 어렵진 않은데요. 파트 삼에서 좀 잘 알아둬야 될 거, 제안 요청 관련 문제 굉장히 잘 출제가 되니까 알아두셔야겠고 이거 유의어 있죠. 진짜 알아두셔야 됩니다. 시험장 가기 전에 약속을 하고요. 그리고 알아두는 방법, 대명사 포함, why don't you, please, let's, why don't you, why don't I까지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파트 삼 세 문제를 천천히 잘 풀어보시고요. 이런 제안 관련 요청 문제 나오면 꼭 맞추시게요.